분사의 능동 vs 수동. 앞에서 수동태와 능동태 배웠기 때문에 자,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분사의 능동은 분사 분사의 능동은 모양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분사의 능동은 보통 동사에 ing를 붙이거나 또는 having 피피라고 설명을 했어. 다음, 자, 분사의 수동은 being 피피라고 얘기를 했고 또는 having been 피피라고 얘기를 했어. 요걸 못 외우면 어려워져. 자, 포인트 십삼. 수식받는 명사와의 의미 관계를 파악하라. 자, 수식받는 명사와 분사의 관계를 주어와 동사의 관계로 생각해서 하다의 의미로 능동이면 동사 뒤에 동사 원형 뒤에 ing를, 되다의 의미로 수동이면 피피로 한다. 그래서 ing, pp. 하지만 having 피피도 있고 having been 피피도 있다는 거 알아둬야 돼. 자, 밑에 해석을 보시면 자, 팔십 퍼센트 이러면 팔십 퍼센트의 인구가 인구가 자, is 이다. 다양한 자, 다양한 ethnic group, ethnic은 자, 민족 그룹인데 다양한 민족 그룹으로부터 네. 이 근데 이 민족 그룹은 말을 하냐? 말이 되냐? 만약에 여기 언어가 있었으면 spoken으로 가야지. 근데 지금 언어가 아니라 groups잖아. 그럼 이건 사람들을 얘기한단 말이야. 사람들이 지가 말을 하겠지. 따라서 능동이니까 speaking 가야지. 얘네들이 무슨 말을 하는데? 다양한 언어를 한대. 그지? 목적어가 뒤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언어가 앞에 있었으면은 spoken으로 갔을 텐데 못 가는 거지. 자, 다음 포인트 십사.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를 찾아라. 의미상 주어를 찾아라 얘기는 능수동 찾을 때 해석되는 애 잡아가지고 좀 해석 한번 해보자 이거야. 자, 분사구문의 의미상 주어. 진짜 주어가 의미상만 주어란 얘기라 의미상 주어야. 분사의 관계를 주어와 동사의 관계로 생각하여 자, 하다의 의미로 능동이면 브이아이엔지, 되다면 피피. 똑같아. 분사 구문도 똑같아. 대신 분사 구문은 문장이 길어. 자, 여기서 보면 자, 이렇게 끊으시고 자, 고양이가 있는데 작은 박스에 있는 고양이야. 근데 얘는 행동할 거래. 어, fluid. 자, 액체처럼 행동한대. 액체처럼. 되게 유연하게 행동한다는 얘기겠지. 근데 얘는 자, 모든 공간을 고양이가 지가 어떻게 채우겠지. 지가.
사실 이거는 좀 어려워. 자, 분사 구문의 탄생을 봐야 돼. 내 동영상을 또 보고 왔을 텐데 분사 구문은 사실은 원래 부사절이라고 있어. 자, 절이라는 거는 주어 동사가 있는 게 절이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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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긴 게 있는데 얘네들을 줄이고 싶어서, 여기 접속사도 있었겠지. 줄이고 싶어서 부사절에 접속사를 삭제하고 주어가 같으면 삭제하고 브이에다가 ing 붙이거나 ed를 붙이는 게 분사 구문으로 만드는 거야. 그러면 자, 원래 여기 있는 feeling도 얘도 원래 뭐였겠어? as라는 뭐 접속사가 있을 수 있고 고양이를 it으로 비유할 수도 있고 it feel 겠지. 원래 이런 식으로 문장이 써졌을 거야. 근데 이거는 부사절이라서 분사구문으로 바꾸고 싶은 거야. 문장이 너무 기니까. 지금 두 문장이잖아. 그래서 as를 접속사를 삭제하고 it이랑 a cat이랑 서로 같으니까 it을 삭제합니다. 부사절을 다 조지는 거야. 그게 바로 분사구문이야. 다음 feel 동사의 원형에 ing. 그래서 feeling이 된 거거든. 원래 요거를 알아야지 제대로 아는 거. 다음 학교 내신 시험에 자주 나오는 이 with 분사구문. with가 뭐뭐와 함께, 뭐뭐 때문에, 뭐 뭐뭐를 가지고 이런 뜻도 되게 중요한데 뭐뭐 한 채로. 자, 뭐뭐 한 채로란 뜻이 있어. 추가로 뭐뭐 하면서도 있어. 나는 대부분 하면서로밖에 해석을 안 합니다. 그래서 with 대명사 또는 명사 플러스 분사 요 상황으로 가는데 요게 의미를 나타내는 분사구문인데 분사 앞에 명사겠지. 근데 대명사도 돼. 분사 앞에 대명사와 분사를 주어 동사 관계로 생각하여 능수동을 판단하래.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여기 있는 대명사와 여기 있는 분사 있지. 둘의 관계의 능수동을 판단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판단이 되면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pp. 그래서 해석을 다시 밑에 해보면, 자, 그는 카드를 놔뒀대. 어디다가? 자, magnetic strip이야. 그 카드 그 magnetic strip 착 긁는 거 있지? 그게 자, facing 향한 거야. 위로 향하게 놔두, 놔두면서 그 카드를 딱 놔둔 거야. 자, 여기서 facing이 face가 올려놓다. 아, 올려놓다? 이렇게 향하다, 위로 향하다 이런 뜻인데 magnet strip이 향한 거야. 자, face는 사실 얘가 타동사로 쓰이려면 얘는 직면하다라는 뜻밖에 없어.
직면하다고 자동사로 자주 쓸 때 향하다라는 뜻이 있어. 근데 배웠거든, 앞에서 수동 능동일 때. 자동사는 수동태가 불가해. 따라서 지금 facing 여기서 뜻이 쓰인 게 향하다야. 위로 향하는 거니까 둘의 관계는 능동. 그래서 ing. 다음 포인트 십오. 자, 이놈의 포인트 십오가 쉬우면 쉬운 건데 어려우면 어려워. 자, 여기 있는 감정동사가 있어. 감정동사. 이놈의 감정동사 친구들이 말이지. 뭐뭐 하게 하다로 쓰이거나 또는 시키다로 쓰이는 단어들 뜻 있지. 걔네들이 지금 감정동사인데, 자, 여기서 얘네들은 감정을 만약에 주잖아. 그러면 감정을 주면 ing. 근데 감정을 받으면 ed야. 자, 읽어봅시다. 감정동사의 분사형, 분사형도 의미상 주어의 관계를 보아야 한다. 분사가 보어라면 의미상 주어는 주어 또는 목적어가 당연히 명사가 주어랑 목적어밖에 없으니까 주어 또는 목적어이고 명사를 수식하면 자, 명사가 의미상 주어래. 자, 밑에 보면 주어가 뭐뭐한 감정을 느끼게 하면, 자, 느낀다는 게, 느끼게 한다는 게 이게 뭐야? 감정을 준다는 얘기야. 잘 알아야 돼. 느끼게 한다는 거는 감정을 준다는 얘기야. 느끼게 한다는 거는 감정을 주는 거고. 그러니까 ing고, 감정을 느끼면, 느끼면 감정을 받는 거야. 따라서 얘는 뭘 써야 돼? 피피를, 아이고, 피피를 쓴다. 따라서 he, 그는 tried the card. 자, 카드를 자, 시도를 한번 해봤대. 카드를 뭐 이렇게 열어봤다는 거겠지. 그리고 자, pleased. 자, 얘는 기쁜구, 기쁜이고 뜻이. pleasing은 기쁘게 하는 일. 자, 그는 카드를 시도, 카드를 한번 열어, 열어봤는데 기뻤대. 이렇게 돼야지. he가 지금 느끼는 거니까. 왜, 왜 기뻤냐? 뒤에 나옵니다. to부정사. To discover. 발견해서. that절을. 뭐가? 그것이 작동하도록. 그것이 효과가 있는 걸 발견해서. 이렇게. to부정사가 뭐뭐 해서로 해석돼서 부사적 용법으로 된 거지.